자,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십일월 문제예요. 지금 여기서 보니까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래. 정삼각형이면 무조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여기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당연히 여기 육십 도, 뭐 삼분의 파이라고 써도 상관은 없고요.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자, 주어진 조건을 한번 보자. 여기랑 여기 길이 같다는 건 뭐 우리가 당연하니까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일이래요. 가만히 보니까 에이피 더하기 비큐 더하기 씨알이래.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그림을 너무 예쁘게 그려놔서 혹시 얘랑 얘가 합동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합동이 되려면 우리가 에스에스에스 합동, 에스에이에스 합동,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돼야 되는데 셋 중에 어떤 것도 안 걸려. 알겠니?
아, 네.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에이피를 우리가 small a라고 두고 비큐를 small b라고 한번 더 봅시다. 그러면 씨알은 뭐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야지 요거 써먹을 수 있으니까.
아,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일 마이너스 a 되는 거죠. 얘는요, 일 빼기 b 되는 거고요. 그럼 일에서 요걸 빼면 얘는 뭐가 됩니까? a 플러스 b가 되는 거겠죠.
B 플러스.
이해가 되시나요?
아, 네.
음, 자, 기역부터 한번 확인해보자. 삼 에이피 더하기 이 비큐는 이래요. 에이피. 그러면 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삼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이가 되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코사인 직.
그치. 그치. 코사인 법칙이겠죠. 자, 그럼 여기를 우리가 x라고 놔보자고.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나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나 어떻겠어?
아, 네. 같은
같겠지? 그럼 이제 x제곱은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a 곱하기 a 플러스 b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A, B, A 플러스 이분의 일
동시에 이것은 여기서도 해당이 되니까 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a, b, 그 다음에 곱하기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B.
됐습니까?
아, 네.
자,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겠죠?
네.
됐습니까? 자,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
아, 네.
됐죠?
아, 네.
그럼 이거 두 개가 지금 현재 같단 말이야. 그렇지 않겠니?
아, 네.
자, 그럼 같다라고 하면 a제곱 a제곱 지워지고, 그 다음에 뭐 에이비, 에이비 이렇게 지워지고, 이제 같다라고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값이 나오겠지.
아, 네.
그렇습니까?
네.
어, 그러면 거기서 우리는 이 에이 플러스 b는 얼마가 나온다? 일이 나와요.
어, 아, 네.
이해가 됩니까? 괜찮죠?
아, 네.
음, 그럼 여기서 생각해봐. 이거 두 배 해보세요. 얼마입니까?
사 더하기 이 비는 이.
이죠. 그럼 여기서 잘 생각해봐. 우리가 만약에 이걸 성립하는 애가 얘도 성립하려면 이 비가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사 에이가 값이 두 개여야 돼.
말이 안 되지.
그럼 뭐 a가 영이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
근데 영일 수도 있네.
근데 a가 영일 수 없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하니까 기역은 틀린 거예요.
아, 네.
이해가 되십니까?
아, 네.
괜찮죠?
네.
음.
그리고 뭐 좀 더 수학적으로 따지자면 얘가 이니까 얘는 이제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 삼 에이 더하기 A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요.
아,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아, 네.
음, 그러면 얘는 여기에다가 이걸 더해줘야 이가 되는 거니까 얘는 이보다 뭐하다? 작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어쨌든 그래도 기역은 틀린 겁니다.
아, 네.
됐습니까?
아, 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기역에서 나온 걸 가지고 기역에서 뭐가 나왔지?
그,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 나왔어요. 이해되시죠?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B를 다 없애고 다 A에 관한 걸로 바꿀 수 있지 않겠어? 자, 바꿔볼까? 여기는 A고요. 여기는 일 빼기 A죠.
일 마이너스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고 얘는 그럼 당연히 이 에이가 되겠죠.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이 에이.
돼, 안 돼?
아,
그러면 일 빼기 A 빼기 B는 또 어떻게 되니?
A.
일 마이너스 A. 자, 그럼 B는 어, B 자체가 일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이걸 자체를 빼면 일 지워지고 이 에이, 그러니까 여기 A 남죠?
아, 일 마이너스 A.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A 되는 거지.
아, 네.
자, 보세요. 여기 육십 도죠. 선생님이 많이 가르쳐 줬었지? 일 대 이인데 여기가 육십 도다? 무조건 직각삼각형이죠.
아, 네.
됐습니까? 그죠? 그럼 큐알의 길이는 에이피의 길이에 큐알의 길이는 큐알의 요거죠?
루트 삼 에이.
근데 에이피의 길이는 에이피 길이 요거죠? 예, 그죠?
아, 네.
여기 루트 삼 에이니까 맞는, 맞는 말이죠.
맞는 네.
이해가 되십니까?
아, 네.
재밌죠, 이거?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면 될까요?
피비큐의 외접은
피비큐. 피비큐 어딨죠? 피비큐.
비큐
어, 이 친구. 이 친구의 외접원의 넓이가 씨알큐, 씨알큐.
씨알큐.
요렇게 했을 때 요거의 외접원의 넓이의 두 배가 되냐.
이건 그냥 곱셈 법칙 써가지고
그러면 음, 알큐의 길이. 아하. 자, 그럼 이거 조금 우리 수정이 필요하겠네. 자, 이거 아까 얼마였죠? 일 마이너스 이 에이였죠?
그, 아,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에이였고, 그 다음에 여기는 A였고,
이에이 A 일 마이너스 A.
여기는 일 마이너스 A. 이거 그대로 써먹어야겠지?
아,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저기 X로 놓고 저기도 X로 놓고, 어,
아, X를 놓고 있구나.
여기가 루트 삼 에이죠? 맞죠?
아, 네.
그러면 음,
어, 어, 그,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이렇게 하면, 아, 잠깐만.
A를 구할 수 있지 않아요, 근데?
A?
저 곱셈 법칙 쓰면
그쵸. 아, 코사인 법칙 어떻게, 어떻게, 여기서?
그 상황, 아, 네.
여기서, 아니, 이건 지금 삼각비에 의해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당연히 돼. 항등식이야, 이거는.
아,
그렇잖아.
아, 네.
아, 혹시 의심되나?
아니요, 아니요. 그냥 다 없어지면.
어, 다 없어져. 그냥 이렇게 딱 나눠져서 그냥 어, 당연한 게 나오거든, 값이.
음, 아, 네.
음. 자, 그럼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사인 육십 도분의, 응?
아, 네.
사인 육십 도분의, 자, 일단 피비큐라고 했으니까 사인 육십 도분의 피큐는 이알이죠. 이알원. 오케이? 됐죠?
아, 네.
어. 자, 그럼 이거 일단 지울게. 장소가 협소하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인 육십 도분의 알큐 맞지?
네.
알큐는 이알투가 되겠지.
아, 네.
음. 근데 이제 얘의 외접원의 넓이가 얘의 외접원의 두 배라고 했지? 그러면 파이 알원의 제곱은, 그쵸?
아,
이것은 파이 알투의 제곱의 두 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겠네?
아, 네.
맞죠? 그지?
아, 네.
어, 그러면 일단 잘 생각해봐. 여기서 알원은 어떻게 되냐면 이 사인 육십이면은 루트 삼분의 피큐가 되는 거죠.
아, 네.
그 다음에 알투는 어떻게 되니? 알투는 어, 루트 삼분의 알큐가 되는 거지.
그 루트 삼분의 알큐. 아, 네. 그러면 아, 네.
여기까지 이해돼? 됐죠? 자, 그럼 요거 이제 지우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제곱을 해봅시다. 삼분의 피큐의 제곱은 맞지?
네.
이 곱하기 삼분의 알큐의 제곱 되는 거죠.
루트 삼분의 네, 네. 알큐가 루트 삼 에이니까.
허, 그러면 어, 여기서 x도 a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나? 그쵸? 맞죠? 음, 우리 요거 할 수 있잖아. 요거 요거. 그쵸?
아, 네.
그러면 이제 어, 피큐의 제곱 대신에 요거 갖다 쓰면 되겠지?
네. x제곱은 이 곱하기 삼 에이 제곱.
x제곱은 어, 잠깐만, 일 마이너스 a제곱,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쓴 거 아까 이거 제곱 더하기 어, 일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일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이에이 곱하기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지워지겠지.
아, 일 마이너스 이 이분의 아, 네.
그럼 피큐의 제곱은 어떻게 나오지? 피큐의 제곱은 삼, 어, 이거, 이거 계산하면 삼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일 나오거든요.
아, 네.
음, 그럼 이제 요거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어, 아, 네.
맞죠? 그 다음에 알큐의 제곱은 삼 에이 제곱이죠.
삼 에이 제곱.
삼 에이 제곱. 이해되니?
아,
이렇게 지워지면 이 에이 제곱 되는 거겠지. 이해되세요?
아,
어, 그러면 이 에이 제곱은 맞죠?
아, 네.
최종적으로 A 구하는 거니까. 그럼 이 에이 제곱은 삼분의 삼 에이 제곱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일 되는 거지. 그럼 삼 곱하게 되면 여기 육 에이 제곱 되는 거죠.
아, 네.
그럼 넘어가게 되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 되는 거죠.
네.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삼 영이다.
그러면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십 플러스 십이, 이십일 되니까 음수 아닐 테니까 요거 맞죠.
어, 아, 네.
됐습니까? 음, 그래서 디귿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여기서 사인 법칙 쓰고 여기서 사인 법칙 써가지고 알원, 알투 세팅해서 일단 관계식 구하고요. 여기서 우리가 니은에서 썼던 루트 삼 에이 여기다 집어넣고 얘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사인 법칙 아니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 피큐 길이 A에 관해서 나타내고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A에 관한 방정식 나와가지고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나왔죠. 됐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다.
아, 네.
괜찮죠?
아, 네.